이번 챕터에서 피터 드러커는 대중이 전체주의를 지지하게 만든 절망적인 원인인 마르크스주의와 자본주의가 실패한 이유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마르크스주의의 가장 큰 약속은 계급 없는 사회의 실현입니다. 이것은 자본주의가 충분히 성장하고 물질적인 측면에서 여유를 누릴 수 있을 때 자본주의로 인해 생긴 계급을 타파하고 모든 사람이 프롤레타리아 계급으로 평등한 세계를 만든다는 약속입니다. 하지만 일반 프롤레타리아보다 약간의 특권을 더 가진 중간 계급의 등장과 증가로 계급 간의 경직성이 증가하여 마르크스주의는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파레토와 미엘스 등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였으나 실패하고 결국 마르크스주의를 반대하며 파시즘을 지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중간계급의 출현이 왜 마르크스주의의 실패를 만드는 걸까요? 그것은 일반적으로 중간계급으로 지칭되는 수석 디자이너, 숙련된 감독직, 회계원 등이 일반 프롤레타리아보다 기득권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보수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마르크스주의를 이행하면서 중간계급의 출현을 막을 수는 없는 것일까요? 현실적으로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마르크스주의의 기본 전제는 자본주의가 충분히 발달 주기를 지나는 것입니다. 발달한 자본주의는 가장 크고 소수의 생산 단위로 합쳐지고 이는 소수의 착취자만 남게 만들어 이 소수의 착취자의 재산만 몰수하면 사회가 평등하게 만들어진다는 것이 요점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간과한 것은 이러한 자본주의의 발달에는 필연적으로 중간계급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예로 미국의 경우 기업은 거대한 생산 단위를 가진 대기업으로 시작하였기 때문에 중간계급이 발달하였고 사회주의가 유입된 후에도 많은 수의 중간계급의 존재로 인해 혁명이 아닌 산업민주화로의 개혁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중간계급이 존재하지 않는 자본주의가 태동조차 못한 지역은 어떨까요? 낙후된 러시아가 사회주의 하에서 관료층이 발달한 것으로 알 수 있듯이 사회주의로 나아가는 동안 필연적으로 중간계급이 발생하기 때문에 마르크스주의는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은 실현 불가능한 자본주의의 약속입니다. 자본주의는 경제의 확대와 성장을 통해 사회적, 경제적 평등을 달성할 것이라는 약속을 하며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약속 아래서 자본주의는 평등을 위해 여러 가지 기존의 것들을 파괴하였는데 그 중에는 각 국가의 소규모 산업들을 보호하는 관세장벽, 그리고 최소한의 생계 유지를 위한 최저임금제도 등이 포함되어 있었고, 제도에 의해 보호받던 사람들은 평등이라는 목표 아래 자신들의 안정성을 포기하였습니다. 하지만 자본주의로 세계가 빠르게 발전하는 만큼 자본주의가 약속을 이행하지 않았다는 것도 빠르게 나타났습니다. 자본주의는 모두가 평등하다고 주장하였지만 기업가 계급은 법적 세습은 아니지만 그들의 부에 의해 자연스럽게 세습되었고, 이러한 부의 세습으로 인해 자본주의는 그들이 주장한 경제적 평등은 물론 동등한 기회라는 형식적 평등조차 보장하지 못하는 데에 이르렀습니다. 이로 인해 상위 계급으로의 진입은 17세기보다도 더 어려워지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자본주의와 마르크스주의의 실패는 결국 혼란을 만들었고, 이는 파시즘이 성장할 수 있는 배경이었다고 피터 드러커는 말했습니다.